지난 이야기. 이기기의 반란을 잠재운 뒤 열린 신들의 파티. 이날 꽐라가 된 니누르상은 인간들의 운명은 내가 정해준 거니까 따지고 보면 내 공이 더 크지 않냐 라며 엔키에게 어필했고, 이를 들은 엔키는 네가 그렇게 대단하면 지금 내 눈앞에서 인간의 운명을 정해줘봐 라며 응수했죠. 이에 니누르상이 인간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너무 취한 탓일까 그녀는 손이 접히지 않는 장애인을 만드는데, 그동안 여러 인간을 만들었지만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형태. 신의 명령을 알아듣는 지능은 있지만 그 일을 제대로 못할 것 같은 불편한 몸. 이에 당황한 니누르상은 후다닥 다음 인간을 만들었고, 이번엔 눈이 보이지 않는 장님을 만들었죠. 그렇게 당황하고 취한 상태로 니누르상은 인간을 계속해서 만들어냈고, 뒤이어 다리를 저는 사람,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 오줌을 참지 못하는 사람, 출산하지 못하는 사람, 생식기관이 없는 사람을 만들어냈죠. 그렇게 총 7명의 장애를 가진 사람이 태어납니다. 대체 자신이 뭘 만들어낸 건지 자신의 피조물을 보고 당황한 니누르상. 그녀는 그들에게 어떤 운명을 줘야 할지 감도 오지 않았고 그냥 벙찐 상태로 자신의 창조물을 바라봤죠. 이에 엔키가
사람의 좋은 운명, 나쁜 운명을 정해준다는? 좀 전에 니누상은 어디 갔어? 너가 못하겠으면 내가 한번 해볼까?
라며 니누르상을 도발했고, 엔키는 장애를 가진 인간들에게 다가갔죠.
손이 접히지 않는 사람. 그래, 너는 이제부터 왕의 하인이 될 거야. 너는 손이 접히지 않으니까 그 누구의 뇌물을 받지 못할 테니 정직하게 일할 수 있을 거야. 보이지 않는 사람? 그래, 너는 이제 음악가가 될 거야. 내가 너에게 음악적 재능을 줄 테니까 너의 모든 신경을 입과 손끝에 담아 그 누구도 하지 못한 아름다운 음악을 들려줘봐. 다리를 저는 사람, 그래. 너는 이제부터 금속 주조사가 될 거야. 다리가 불편한 너에게 대신 손재주를 줄 테니 아름다운 장신구와 단단한 도구를 만들어봐.
라고 말했고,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은 왕을 웃기는 광대로, 오줌을 참지 못하는 사람은 몸을 씻겨 그를 병들게 했던 악기를 내쫓아줬고, 출산하지 못하는 사람은 왕비를 돕는 하인으로, 생식기관이 없는 사람은 왕을 돕는 내시 운명을 주었죠.
위대롭고 지혜로운 신 엔키는 장애를 가진 그들을 모른 채 하지 않았고 그들에게 새로운 능력과 운명을 쥐어주며 그들이 인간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었죠. 그러자 이러한 모습을 지켜보던 니누르상이 씩씩거리기 시작합니다. 이에 엔키가
내가 너무 나댔나? 그럼 이번엔 반대로 해보자고. 내가 인간을 만들 테니까 네가 운명을 정해줘봐.
라고 말하며 어딘가 아파 보이는 왜소한 아기를 만들었죠. 이 아기의 정체는 조산아. 어머니의 뱃속에서 10달을 채우지 못한 채 태어난 아기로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곧 죽을 것 같았죠. 이에 니누르상은 또 고민에 빠집니다. 왕과 왕비의 하인, 금속주조사, 광대 등 운명을 쥐어주더라도 이건 아기가 자라야지 가능한 일. 하지만 지금 이 아기는 몇 분 후면 곧 죽을 것처럼 숨을 헐떡였고 니누르상은 그 어떤 운명도 정하지 못한 채 아기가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봤죠. 그렇게 결국 엔키와 니누르상의 서열관계가 자연스럽게 정리됐고 이 일화는 그 옛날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장애인을 어떻게 대했는지, 누구에게나 운명이 있고 할 수 있는 일이 있지만 조산아만큼은 어찌할 수 없었던 그 당시 사회의 모습을 추측할 수 있는 일화라고 하네요. 신화 속에는 위대한 신뿐만 아니라 성스러운 도시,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북유럽 신화 속 발할라, 그리스 신화 속 엘리시움, 성경 속 에덴 동산처럼 말이죠. 메소포타미아 신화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신화 속 낙원의 이름은 딜문. 동물이 서로 잡아먹지 않고 병과 노화가 존재하지 않으며 신들의 고향이라 불리던 곳이죠. 출산의 여신 니누르상이 딜문에서 평화롭게 휴식을 취하던 어느 날, 지혜와 담수의 신 엔키가 다가와
있잖아 니누르상, 아직 나한테 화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때 내가 너무 심했어. 미안해. 사과할게. 그래서 그런데 오늘 밤 시간이 있어?
라며 니누르상을 수줍게 바라봤죠. 여기서 잠깐 이 둘의 관계를 다시금 정리하자면, 최고신이자 하늘의 신 아는 두 명의 부인이 있었는데 이중 바다의 여신인 남무와 결혼해 갈대 부인 닝기쿠가와 물의 신 엔키를 낳았고, 땅의 여신이자 정실부인 키와 결혼해 대기의 신 엔릴과 언덕과 출산의 여신 니누르상을 낳았죠. 다시 말해 엔키와 니누르상은 아버지가 같은 존재였는데 굳이 구분하자면 엔키는 첩의 자식이었고 니누르상은 본처의 자식이었죠. 때문에 엔키는 니누르상에게
너도 알다시피 내가 장남이긴 한데 출신 때문에 꼴이 이렇잖아. 그런데 내 자식들한테 이런 처지를 넘겨주고 싶진 않거든.
닌후르상, 나 좀 도와줄래? 라고 말했고 출산의 여신이자 누구보다 인자했던 닌후르상은 엔키를 모른 척할 수 없었죠. 그렇게 엔키와 닌후르상은 서로 하룻밤을 같이 했고 이 둘 사이에서 식물의 여신 닌사르가 태어납니다. 그런데 강가에서 놀고 있던 닌사르를 발견한 엔키는 닌사르를 꼬셔 그녀와 하룻밤을 같이 합니다. 그렇게 엔키와 닌사르 사이에서 산의 여신 닌쿠라가 태어나죠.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자신의 딸 닌쿠라를 본 엔키는 이번엔 닌쿠라와 함께하고 싶었고 그렇게 엔키와 닌쿠라 사이에서 직조의 여신 우투가 태어나죠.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지 우투를 본 엔키는 이번엔 우투를 품고자 그녀에게 접근합니다. 대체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 충격과 공포를 느끼실 테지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우리도 단군 신화가 있지만 그 누구도 곰이 사람이 되었다 믿지 않고 야, 우리 민족은 환웅이랑 곰이 영차영차해서 태어난 자손들이야 라고 표현하지 않듯 자극적인 게 좋다고 신화를 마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 옛날 사람들을 미개하다 평하면서 자기 스스로 미개한 해석을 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해요. 때문에 보통 우리가 단군 신화를 볼 때 곰을 숭배하던 민족이 호랑이를 숭배하던 민족을 밀어냈다 해석하듯 신화라는 건 이 내용은 어떤 걸 의미하는지 계속해서 추측하는 자세를 가져야 그 속뜻과 그 당시 사회, 문화, 역사를 파악할 수 있죠. 신이라는 것은 인간이 아닌 초월적인 존재, 자연 그 자체를 상징하는 존재이기도 했어요. 때문에 이 점으로 해석하자면 엔키와 닌후르상의 결합과 닌사르의 탄생은 인간의 도덕잣대를 들이밀면 근친이지만 엔키가 뜻하는 물과 닌후르상이 뜻하는 언덕의 결합, 닌후르상이라는 언덕에 엔키라는 물이 흐르니 그 주변에 닌사르라는 식물이 자란 것이죠. 마찬가지로 닌사르라는 식물에 엔키라는 물이 공급되니 더 많은 식물들이 생기고 후에 꽃과 나무가 되어 닌쿠라라는 산을 이루게 된 것이죠. 물론 이 해석이 100% 정답은 아니에요. 하지만 신화는 이런 식의 해석도 가능하다는 것 살짝 언급드리면서 다시금 이야기로 돌아가죠. 아들을 낳고 싶었던 것인지 세상에 필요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더 만들고 싶었던 것인지 닌사르와 닌쿠라에 이어 이젠 우투까지 넘보는 상황. 이에 출산의 여신 닌후르상이 폭발합니다. 자기한테는 자식들의 처지를 개선하고 싶다니 뭐라냐며 접근해놓고 이곳저곳 자기 씨를 퍼뜨리고 있었으니까요. 때문에 그녀는 자신의 증손녀격인 우투를 불러
조만간 엔키가 너한테 갈 거야. 그놈의 속셈이 뭔진 나도 모르겠는데 절대 뱀 같은 엔키의 달콤한 말에 속지 말고 걔한테 똑똑히 말해. 오이와 석류 그리고 포도같이 귀한 과일을 주지 않는다면 절대로 함께하지 않겠다고.
라며 조언해줬죠.
그렇게 얼마나 흘렀을까? 니누르상의 예상대로 엔키는 우투에게 나타났고 오늘은 너와 함께하고 싶다며 온갖 달콤한 말을 쏟아냅니다. 그러자 우투는 니누르상에게 배운 대로 저에게 뭔가 부탁하고 싶다면 오이와 석류 그리고 포도를 제게 주세요 라고 요구했고, 엔키는 후다닥 정원사에게서 과일과 채소들을 받아와 그녀에게 선물했죠. 그렇게 결국 이 둘은 잠자리를 같이 합니다. 엔키의 행보를 제지하기 위해 조언을 해준 니누르상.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비명소리가 들려왔고, 그렇게 비명소리를 따라간 곳에는 우투가 자신의 배를 붙잡곤 아파하고 있었죠. 이에 니누르상은 우투에게 달려가 그녀의 몸속에 있던 엔키의 정액을 끄집어냈고, 정액을 저 멀리 던져버리고는 다시는 엔키를 만나지 않겠다 다짐하죠. 한편 이런 일을 꿈에도 모른 채 평소처럼 산책을 하고 있던 엔키. 그런데 지혜의 신인 자신도 모르는 생전 처음 보는 식물들이 눈앞에 있었죠. 그것도 8종류씩이나. 이에 호기심 발동한 엔키는 이 식물들의 정체를 알아보자 하나씩 뜯어먹기 시작했고, 이윽고 엄청난 고통을 호소하며 결국 병에 걸립니다. 지혜의 신이 병에 걸렸다는 소식은 순식간에 온 세상에 퍼졌는데, 그 어떤 신도 엔키가 왜 병에 걸렸는지 어떻게 해야 나을 수 있는지를 몰랐죠. 그때 웬 여우가 나타나
며칠 전부터 니누르상이 엔키 욕 엄청 했다. 이 일 니누르상이 해결할 수 있다. 엔릴님, 내가 니누르상 데려오겠다.
라고 말했고, 이에 엔릴은 네가 만약 그녀를 데려온다면 내 너에게 큰 상을 내리마 라고 말했죠. 그렇게 얼마 뒤 여우는 정말로 니누르상을 설득해왔고, 출산의 여신이자 한때 엔키의 연인이었던 니누르상은
아무리 궁금해도 그렇지 뭔지도 모를 식물을 먹는 놈이 지혜의 신이라니. 며칠 전에 내가 우투 뱃속에 있던 네 정액을 던져버렸거든? 아마 거기서 자란 식물을 네가 먹은 것 같네. 그래, 어디가 어떻게 아픈 거야?
라고 말하며 엔키를 자신의 허벅지에 눕힙니다. 이에 엔키가 머리가 쪼개질 듯 아프다고 말하자 그녀는 두통을 없애줄 신을 낳아 엔키의 두통을 없애줬고, 갈비뼈가 너무 아프다고 말하자 그녀는 갈비뼈의 고통을 없애줄 여신을 낳아 엔키의 고통을 없애줬죠. 이런 식으로 니누르상은 엔키가 먹은 8개의 식물로 시작된 8개의 고통과 관련된 신을 낳으며 결국 엔키의 병을 낫게 해줬다고 하네요. 최고신 아내의 아들이자 아내 권위를 이어받은 대기의 신 엔릴. 제비뽑기 후 자신의 아버지가 하늘로 올라가자 엔릴은 땅의 신이자 신들의 통치자 역할을 겸하게 됐는데, 여느 때처럼 산책하던 엔릴은 강에서 몸을 씻고 있는 아름다운 여인을 발견하죠. 이 여인의 이름은 곡식의 여신 수드. 사실 그녀는 강가에서 절대 씻지 말라는 어머니의 말을 무시한 채 몰래 씻으러 나온 것인데, 그녀의 어머니가 그리 말했던 이유는 정체도 모를 외간 남자의 접근을 막기 위해서였죠. 그렇게 우려했던 일이 벌어집니다.
엔릴은 벌거벗은 수드에게 다가가 이렇게나 아름다운 여인이 있다니 내 여자가 되거라 라고 말했고, 이에 수드는
제 입술은 아무것도 몰라 입맞춤 또한 모릅니다. 저는 너무 어려 임신 또한 알지 못합니다. 이 일을 부모님과 친구들이 알게 된다면 저는 손가락질을 받게 됩니다.
라며 거절했죠. 그러자 엔릴은 시종에게 배를 가져오라 한 뒤 수드를 태웠고 이들은 선상 데이트를 즐기고는 하룻밤을 같이 합니다. 그렇게 대기의 신 엔릴과 결혼한 수드는 대기의 여신이라는 뜻의 닌릴이라는 새 이름을 얻게 되었고 이들은 함께 도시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50명이나 되는 연로한 신들이 나타나선 저놈이 처녀신을 강간했다, 저놈이 수학의 여신을 겁탈했다 라며 엔릴을 손가락질했죠. 단체로 흥분한 그들의 모습은 그 어떤 말을 해도 진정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결국 억울한 누명을 쓴 채 엔릴은 지하세계를 다녀오는 형벌을 받게 됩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에 그 어떤 반응도 하지 못한 닌릴. 이미 그녀의 뱃속엔 엔릴의 자식이자 훗날 달의 신이 될 난나가 잠자고 있었고 그녀는 자신의 첫사랑이자 남편 엔릴을 뒤쫓아갑니다. 그렇게 얼마나 걸었을까? 거대한 성문과 문지기가 그녀의 앞길을 막아섰고 닌릴은 문지기에게
제 남편 엔릴님 보셨나요? 제 뱃속엔 그의 아이가 잠자고 있어요. 제발 어디로 갔는지 말씀해 주세요.
라고 부탁했죠. 이에 문지기가 저는 그것에 대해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나의 주인, 그분의 씨가 당신의 뱃속에 있다니 이건 말씀드리죠. 그 아이는 영원히 지하세계에 갇힐 운명입니다. 그 아이의 운명을 대신할 아이를 드리겠습니다. 저와 하룻밤을 같이 하시죠. 라고 말하는데.